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전문 분야 전문 변호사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법무법인 기성에서 최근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취소 관련 상담 및 검토한 사례를 소개시켜드리고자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내용과 비슷한 유형의 관련 피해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셔서 도움되길 희망합니다. 이번에 상담 문의를 주신 조합원께서 계신 곳은 부산광역시 사하구 소재 괴정지역주택조합입니다. 문의자께서는 이천십육 년 칠월경 당시 가칭 괴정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조합원 가입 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 괴정지역주택조합은 부산광역시 사하구 괴정동 육구팔 다시 일 번 일 원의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설을 목적으로 하는 조합이며 괴정 삼정 그린코아라는 아파트 명칭으로 공모를 하였습니다. 본 현장은 올해 처음 사업 승인이 났음에도 조합원 가입 취소 및 반환을 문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검토를 위해 문의자께서 가입 작성 시에 만드신 서류를 요청드렸고 제공받아 검토를 해드렸습니다. 이 현장 역시 안심보장증서와 동일한 확약서를 교부한 현장입니다. 확약서에서는 동수 지정, 조합 설립 미인가 시 납입금 전액 환불, 사업 승인 미승인 시 납입금 전액 환불, 그리고 추가 분담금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확정 분담금을 확약하였습니다. 당연히 위 내용 중 일부 내용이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문의 주셨고 긴 시간을 기다리셔서 사업 승인을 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문의를 주셔서 가장 큰 이유는 대부분 과도한 추가 분담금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해당 조합의 확약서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확약서 지정 동호수 표기, 가칭 괴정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장 날인, 업무대행사 주 삼경 이엔씨 대표이사 날인, 가칭 괴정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는 부산시 사하구 괴정동 육구팔 다시 일 번 일 원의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일. 해당 연도 내 사업 설립 미승인 시 이. 조합 창립총회 후 일 년 이내 사업 승인 미신청 시 조합원 가입 계약 시 납입된 조합 분담금, 업무대행비 전액을 환불해 줄 것을 확약합니다. 삼. 또한 가입 계약 시 작성된 조합원 분담금을 확정 분담금으로 변동이 없음을 확약합니다. 확정 일. 가칭 괴정지역주택조합 추진위 날인, 이렇게 확약서를 교부하였습니다. 여러 현장의 안심보장증서의 유효성을 검토해드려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안심보장증서 내 원금 반환을 보장하는 것은 기망입니다. 사업 무산 시 혹은 기타 조건을 걸어 전액을 환불해 줄 수 있을 것처럼 하는 행위 자체가 지역주택조합 사업구조상 보장해 줄 수 없는 내용이며 조건 성취 여부와 관계없이 기망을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서는 안심보장증서 급여 현장에서는 패소한 사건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문의자분께서 사업 승인을 득하였기 때문에 확약서도 있다고 취소 불가한 것은 아닌가, 즉 사업 진행이 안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불가한 것이 아닌가라고 문의하셨지만 취소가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연히 확약서에 추가 분담금이 발생하지 않는 확정 분담금 보장도 추후 총회 결의를 통하였다 하더라도 무효가 된다는 점 또한 말씀드렸고, 이렇게 검토한 내용을 문의자께 설명드렸고 고민 후 의뢰해 주셨습니다. 검토한 확약서에는 추진위원장과 업무대행사 대표의 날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른 현장의 경우 조합이나 추진위원회의 직위만 날인되어 있는데 이 경우에는 추진위원장 및 조합원, 조합장, 업무대행사, 업무대행사의 확약서에 추진위원장, 업무대행사 대표가 함께 확약하였기 때문에 공동불법행위로 현 조합원 내에 재원이 부족할 경우 연대하여 피해자에게 보상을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부산광역시 다수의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간혹 서울의 사무실에 위치하고 있어 지방 사건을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신데 전국 다수의 지역주택조합 사건을 진행하고 있고 많은 변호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상 괴정지역주택조합 조합원 계약 취소 상담 및 수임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전국에서 가장 신속하고 합리적으로 사건을 진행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서울 서초구에 사무실을 두고 있지만 부산, 경남권 다수의 사건을 진행하고 있으므로 믿고 맡겨주셔도 무방합니다. 상담 주실 때 계약서 및 확보하고 계신 증거 자료를 제공해 주시면 보다 정확하고 신속하게 진단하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